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바라 시간입니다. 아, 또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이번 한 주간도 여주동행으로 늘 주님과 동행하고 그리고 주님의 통치를 받고 주님의 양육 속에서 살아가는 한 주간 되기를 사모하며 다짐하는 아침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여주동행을 위한 생명의 삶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음, 오늘 이 아침에도 오늘 묵상 속에서 어, 너 좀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 곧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묵상 가운데 우리가 모본의 말씀으로 삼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서원한 것은 언약한 대로 꼭 지켜 행하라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되느니라. 하나님을 향해 특별한 목적으로 서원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뒤로 미루며 서원을 갚기를 더디, 더디하지 말라라는 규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서원을 더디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죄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이십삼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서원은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입으로 약속한 것입니다. 음, 그 서원의 내용이 우리의 생활의 태도에 관한 것이든지 아니면은 금전, 물질에 관한 것이든 하나님과의 서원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다시 한번 저도 어, 하나님하고 어떠한 서원을 내가 했는가 좀 묵상해 봤습니다. 아, 저는 지금 제가 섬기고 있는 이 바나바 훈련원 리더십으로 취임하던 날에 에, 특별히 에, 하나님과 몇 가지 서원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는 바로 이 주님과 동행하는 여주동행의 모범적 실천자로 살겠습니다. 아, 이렇게 서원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한국교회의 목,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랑의 중보 기도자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서원했습니다. 아, 그래서 늘 이 서원을 저도 실천하고 이 서원을 갚으려고 어, 지금도 꾸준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처럼 서원은 절대로 미루거나 더디 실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 속에서 음, 나는 주님과 어떠한 서원을 지금 어, 지키며 살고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이 모본의 말씀으로 삼을 수 있기를 사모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창기나 남창 제도와 문화를 하나님께서는 금지하고 계십니다. 오늘 묵상에서 말씀하고 있는 창기와 남창은 이것은 신전 창녀로 우상에게 봉헌하는 일종의 성적인 행위로 이것은 하나님이 아주 가증히 여기는 음, 그러한 못된 행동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행위로 얻은 그 소득의 돈은 성전의 예물로도 받지 말라 규례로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처럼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우선순위의 것이다. 오늘 묵상 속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또 오늘 묵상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회적 약자, 곧 우리 사회 가운데 긍휼이 필요한 이웃을 배려하는 규례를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종의 신분으로 있는 사람이 자기 주인의 압제로 이제 도망한 경우 결코 그를 추포하여 주인에게 돌려보내지 말라. 아, 이렇게 또 규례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가난한 이웃에게는 그 어떠한 이자도 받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그래서 음, 무엇을 꾸어줬으면 돈이나 곡식이나 어떤 것도 형제에게 꾸어주면 절대로 이자를 받지 말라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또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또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참 아름다운 규례네요.
어, 가난한 이웃에게 이자를 받지 않은 것뿐만이 아니고요. 어, 그리고 인간의 고통 가운데 최악의 고통이 바로 굶주림이죠. 어, 그 굶주림의 고통 앞에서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은 어, 인간의 굶주림의 극한 고통에서 서로를 배려하며 더불어 살도록 어, 이처럼 아름다운 규례를 실행하도록 지금 오늘 묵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오늘 묵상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회개해야 할 말씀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내가 돌이키고 내가 내 생활의 태도를 돌이키는 것입니다. 곧 거룩함을 위해 구별되게 사는 것이고, 그것은 주님이 주신 새 계명, 곧 사랑을 실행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자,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타국인이 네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참, 음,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요, 아쉽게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의 최고의 가치관에 앞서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세상의 최고의 가치가 다 돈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도, 소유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그 소유를 얻은 이후에는 역시 또 소유를 쾌락을 위해서 소비합니다. 아, 그렇기에 우리의 재정, 경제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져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웃과 더불어 배려하라고, 그리고 이웃과 더불어 사랑을 실행하며 살라라고 오늘 분명히 규례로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특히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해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태도를 바꿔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꿔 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또 붙잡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는 기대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